이거 여러분들 얼마까지 진행하셨어요? 제가 오늘 하면은 3일째밖에 진행 안 될 거. 오늘은 그냥 라데온, 라스트 데이 온 어스. 새로운 지역 좀 나왔으면. 자, 베리를 주어야 돼요. 베리 막 집에 옛날에 많았는데 다 버렸거든. 필요 없다고. 새로운 지역 좀 나왔으면. 저는요, 라데온에게 바라는 점이 새로운 지역 같은 거 좀 안 나왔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필요한 새로운 지역은 안 나오고 자꾸 이상한 장난치는 것 같은 느낌? 장난치는 것 같은 그런 지역을 만들곤 하지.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라데온 영원히 제대로 된 멀티는 안 나올 것 같고요. 이거는 그냥 이렇게만 해도 얘들 돈 잘 벌고 사람들 현질할 사람들 다 현질하고 이러니까 그냥 두는 것 같아. 이렇게 여기서 그냥 이렇게 계속 베타만 하다가 끝날 것 같고, 새로운 게임 나왔던데 새로운 게임 나오신 거 아세요 혹시? 얘네가 개발하는 거 한국에는 아직 안 나왔어 그 게임이. 맞아요. 프로스트본에 신경을 쓴 것 같아. 얘들 이 회사에서 만든 게임인데 꽤 재밌어 보여요. 제가 봤을 땐 재밌어 보여. 근데 한국에는 아직 안 나왔어. 친구 없는 찐따는 못하는 게임? 나 <laughs> 혼자는 못 가겠네. 여기 라데온 하는 사람 데리고 가야 되나? 같이 우리 함께 나오면 한번 생각해 봅시다. 물. 물 마셔라. 자, 상인고래 3번, 상인고래 3번. 도끼 만드는 거, 이거, 철판. 주유소 오늘 가야 되고, 경찰서. 오늘 주유소랑 경찰서 다녀올게요. 경찰서 웨이브 20번을 막아야 되는데, 와, 내가 총이 없어서. 제가 매번 거지집 담당을 하다 보니까 총이 너무 없는 거야. 이런 걸로 해야 되나? 거지집 담당이다 보니 총업진 됐어. 어떡해. 나 총업진이에요. 어떡하니? 어쩌다가 내가 쌓아놓은 산탄총 여기 이런 거 좀 이제야 나의 여기 걸 봉인을 풀 때가 되었다.
한때 로미님은 부잣집, 제가 그럴 때가 있었나요? 내가 그럴 때가 있었다고? 내가? 이렇게 가자. 어쩔 수 없다. 벙커 쿠폰 맞네요. 맞아요. 근데 매번 들어가서 가져와야 되는데 귀차니즘. 벙커 안 털어본 지가 언젠가. 이러다 밤샐 듯해요. 고였다 고였어. 아, 이 정도는 돼야지. 벙커 쿠폰 가져가기 귀찮아가지고 그 정도는 돼야지. 깡통 드시죠? 아, 저거 치킨 오래되면은 유통기한 지나요. 유통기한 지나면 못 먹어. 이게 지금도 이미 <laughs> 오래 지나긴 했는데 먹을 때 먹어야죠. 확실히 이거 업데이트 하니까 됐네요. 자, 이 친구에게 주고, 이건 줬는데? 이상하네. 자, 여기에다가 이거랑 이거랑 이건가? 줬죠? 아, 이거 건너뛰기 되네? 귀찮으니까 건너뛰기 할게요. 맞아요. 쿠폰 나와서 벙커 코드 열고 쿠폰만 바꾸면 되는데. 자, 오? 오? 저기요? 저기요? 얘는 여기, 저기 저는 저 보상은 누가 주나요? 아, 습격자 템을 먹어야 된다고? 치즈 넘버 원 블랙카우? 어? 상인 어디 갔나요? 잠깐만요. 저 지금 이게 무슨 일이죠? 이게 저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죠? 저기요, 라데온 나에게 왜 이러는 거야? 오늘 나한테 왜 이래? 여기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아니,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난 또 왜. 너무 심하다. 나 상인한테 나 잘못한 거 없거든요. 자, 잠시만요. 제가 지금 나무가 잘 자랄 수 있도록 아주 친환경, 야, 나무 뒤에. 근데 저는 왜 나무, 그렇지. 아주 친환경 거름을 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주 진짜 이거 정말 이게 환경에 좋은 거죠. 네, 이제 다른 데 쓰는 게 아니고 아주 좋은 곳에 썼습니다. 안녕하세요. 근데 상인 너무하다. 처음에 들어왔을 때부터 없었어. 그래서 아까 누가 상인이 어디 갔어요? 이렇게. 진짜 너무 심한 거 아니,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아니, 이거 <laughs> 너무한 거 아니냐고, 진짜. 얘들은 무조건 잡아야 되겠지? 야, 너 세구나. 오, 세구나. 야, 아, 뭐, 멍멍이 안 될 것 같다. 아, 그리고 갑자기 좀 슬퍼져요. 왜 슬퍼지냐? 용병 친구가 없어졌기 때문에. 어우, 좀비 소리. 극혐. 아, 이거 못 열고 엔진 있는 것만 열어봐야지. 여기 좀 달라진 것 같다. 원래 이랬나? 원래 이랬나? 원래 이랬나? 그치. 우리 용병 친구가 날 버리고 떠났어. 다시 돌아오겠지? 용병한테 좀 잘 못해줬던 게 되게 미안하고 그래. 되게 이럴 때 쓸모 있었는데. 아, 용병이 경찰서에서 굉장히 활약이 좋았을 것 같은데. 그때 되게 쉽게 했던 것 같은데. 그죠? 오오오요요. 난폭하네. 오, 야야야야. 난폭한 애는 총으로. 우지. 우지 어디서 많이, 내 라이프 애프터에서 우지를 엄청나게 들고 다녔었지. 암습되는지 용병 잘 터져 죽지 않나요? 잘해주면 괜찮아요.
용병 암습 잘하는 애 한 구상 같은 거 많이 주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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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우! 오랜만에 라데온, 어우, 야, 이거 미스에다가, 어? 야, 이거 진짜 우지 진짜 쓰레기다. 내가 경찰서를 위해서 좋은 총을 아껴두고 우지를 쓰고 있는데요. 정말, 정말 별로다. 너 정말 별로야. 너 진짜 별로야. 야, 안 돼. 야, 임마. 야, 이씨. 야, 너네 진짜 별로구나. 우지 정말 별로야. 옷이 벗겨질 때까지, 너 뭐 하냐고. 야. 아, 이거, 우지는, 네, 다음번부터 그냥 갈아버리는 걸로. 그냥 갈아버리는 걸로. 우지는 갈자. <laughs> 미니, 야, 어우. 네, 미니건은 이게 단점이야. 정말 따라할 수 없는 <laughs> 럭셔리 파밍. <laughs> 럭셔리 파밍. 마당 쓸기님 샤하. <laughs> 미치겠다. 오늘은 여분의 캠방인가요? 네, 여분의 캠방 이사해서 제가 가끔씩 그래도 캠방을 하는데 못했었죠. 좀비. 나 근데 엔진 몇 개 꺼냈죠? 저걸 하려면 얼마나 고해야. <laughs> 내가 생각해도 나 너무한 거 아니야? <laughs> 뒤에 벽을 조금만 이쁘게 꾸민다면 이제 방송 컨설팅 해주신 분들이 있었죠. 이게 생겼죠. 그 대머리? 와, 대머리? <laughs> 머머리? 대머리? 대대리? 뭐야? <laughs> 어떻게 읽어야 돼? 오, 파란 색깔. 여기 뭐 또 있나? 어쨌든 이거는 다 끝난 것 같아. <laughs> 엔진은 끝난 것 같죠? 기름 있어요, 기름. <laughs> 아, 나 너무 심한 거야? 내가 심한 거 맞나요? 어? 시작을 하고. 오오오오오오.
됐어요. 됐습니다. 자, 20웨이브 가야 되죠. 20웨이브. 오, 왜 X가 왜 이렇게 빨리 안 눌러지니? 미니건으로 일단은 준비를 해서 싹 한 다음에 멈추면 이걸로 바꾸고 이렇게 하는 거죠. 야, 폭탄 좀비가 죽기 전에, 폭탄 좀비가 죽기 전에 죽이는 클래스. 그게 바로 미니건. 폭탄 좀비 따위는, 우리 미니건이의 적수가 되지 못한다고. 오, 잠깐, 잠깐, 잠깐. 큰일 날 뻔했네. 와, 역시 스카의 클래스는 폭탄 좀비 따위는 그냥 막 뭐 그냥 오기도 전에 그냥. 아, 이 친구야. 방패 좀. 아하, 방패를. 자, 방패 됐다. 그래봤자 이따가 내가 아니죠. 제가 몇 단계 갔죠? 다시 20, 20단계 가야 되는 거 아닐 거야 아마. 아니야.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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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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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laughs> 그럼 7단계만 가면 될 거야. 7단계만 가면 될 거예요, 아마. 7단계. 아, 왜, 원래 총을 좀 20번 막아내니까 7번 하면 돼. 20번이니까. 20단계까지 가 이러면은 20단계인데 20번을 막아내면 되는 거니까. 서킷 하나 들고 가야 되네. 8라운드 가겠습니다. 8라운드. 7라운드 혹시나 안 될 수도 있으니까. 하지. 오오오! 와, 옷 없으니까, 와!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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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옷 없으니, 야, 미쳤다, 미쳤다. 와, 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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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신발도 없으니까, 이거. 아, 됐어. 와, 이제 위험한 고비 넘겼어. 와, 나 죽을 뻔했다. 힘들었어요, 방금. 이거 하면은 될 거야. 이제 집에 갈게요. 이제. 오, 파랑색! 하길 잘했어. 파랭이죠. 오! 몇 라운드야? 파랭이가 2개가 나와? 10라운드인데 파랭이가 2개가 나왔어.
왜 안 되길 바라는 느낌일까? 여러분들? 설마요? 어머, 됐네요. 어머, 됐어. <laughs> 아, 됐군요. 됐어요. 와, 네, 됐다고 합니다. 네. 네, 됐어요. 됐다고 합니다. 어우, 됐네요. 신기하다. 와우, 신기하네요. 밧줄 20개랑 뭐, 그놈의 20회 그 폭탄 좀비 때문에 이 모든 것의 원흉은 그 폭탄 좀비 때문이죠. 오늘도 유튜브에 안 찾아보고 가겠습니다. 그린 바타 비아? 자, 이러면 또 찾아보는 사람이 있다. 이름이 좀 있어 보여. 이름이 좀 열심히 게임을 할 것 같아 보여. 오! 와우. 내릴 수가 없어? 그럼 나 어디서 내려? 운전 되게 못한단 말이야. 나 운전 못해. 오토바이 운전 못해. 와우, 나가지 마. 나가지 마. 여기서 내릴 수 있어? 아, 어디서 내리라고. 아, 됐다. 거지집이라는 소리를 듣고 기분 다운됐어. 아이씨.
나 이거 그것도 안 해왔네. 개조 안 해왔네. 상자가 한눈 안에 들어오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 상자 많은데? <laughs> 생각보다 상자가 많아. 와우. 네. Thank you follow. 여기 이런 거 뭐 이런 거겠지? 다 열어도 비건이 안 올 것 같은지. 네. 오늘 여러분들은 제가 어떻게 파밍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얘들 오는데 되게 시간 오래 걸린다, 그죠? 쓰레기네. 어우, 진짜 쓰레기다. 개쓰레기 진짜. 야, 진짜 총 AK가 하나 있다는 소문이 있어요, 지금. 오! 예. 이거를 내가 보면서 오! 하고 있다는 이 현실이 너무 싫다. 이걸 보고 내가 오! 하고 있는 이 슬픈 현실. 67. 아까 거기가 무기였고 안 가져가. 99야? 깜짝이야. 아! 아, 비거나 나 여기 있는데? 오, 마지막에 스틸바 괜찮았어. 마지막에 스틸바 괜찮았어. 안녕 친구. 난 그만 가지. 스틸바 마지막에 5개. 와. 보자. 제발 있어라 상이나. 없어, 없어. 응, 없어. 응, 안 돼. 응, 안 열어져. 응, 잠겼어. 때문에. 네, 수고하셨습니다. 알겠습니다. 다음 방송에서 봬요. 빠이빠이. 안녕. 잘 자요.